네.
저와 함께 이우시장 상품 소싱 시작하겠습니다.
자, 그릇 식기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입에 닿고 음식물이 여기 들어가는 제품들은 꼭 식검을 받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요거를 그러면 먼저 보통 그 KC 인증 받을 때 대부분의 상품은 먼저 샘플을 가져가서 인증을 합격한 다음에 보통 수입을 하게 되죠. 그러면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는데 이 식검과 관련된 제품들은 그게 안 됩니다. 그래서 물건을 뭐 소량이든 아니면 대량이든 일단 수입을 하고 수입한 제품 중에서 샘플을 빼서 검사를 받아야 돼요. 그러니까 만약에 검사에 실패하면 다 폐기 처분해야 되는데 또 폐기 처분할 때 그 비용도 또 같이 마찬가지로 비용 지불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그 식기류나 또는 음식물이 닿는 용기를 수입하실 때는 반드시 거래처 상인에게 이게 식검을 통과할 수 있는 제품인지 또는 다른 나라에 나갔을 때 이상 없이 인증을 통과했는지를 꼭 물어보시기 바랍니다. 왜냐하면 그렇지 않고 그냥 가져가서 나중에 식검에 불합격됐을 경우에 아주 큰 낭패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. 그리고 참고로 식검은 한 아이템당, 예를 들어서 한 재질당 보통 한 15만 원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. 그래서 만약에 얘가 세라믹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한 종류잖아요. 그러면 아, 이게 15만 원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세라믹과 뭐 실리콘이 같이 되어 있다, 두 개의 재질로 되어 있다 그러면 한 30만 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
중국 이우시장에서 식기류를 수입하려면 알아야 할 필수 정보입니다. 수입 전 준비, 수입식품 및 수입판매업 등록 완료, 해외 제조업소 등록 한글 표시사항 잊지 마세요. 위 항목은 모두 수입지 현지에서 처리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인천항 도착 후 준비할 사항입니다. 식약처에 수입 신고하고 검사받기, 최초 수입 시 정밀검사 필수, 세관에 수입 신고하고 관세 및 부가가치세는 꼭 납부되어야 합니다. 중국 이우시장조사 쉽고 간편하게 둘러보시겠습니다. 이우프텐 2기 3층은 주로 주방용품을 소싱할 수 있습니다.